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아입니다. 자, 오늘은 5명이서 브릿지 배틀이라는 게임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릿지 배트 브릿지가 뭐예요?
어.
싸우는 건가요?
브릿지 그거 머리에 그 염색하는 거 한쪽만 이거.
아, 염색 게임 확인.
<laughs>
나 그 초등학생 때 해봤어.
야무지네 그냥 얘네들 다.
브릿지 게임.
자, 대충 가운데 보이시면 블럭이 이렇게 보여요.
있어요.
네.
네.
네, 블럭을 이런 식으로 다리를 이은 다음에 저기 끝에 있는 상금을 먹으면 게임이 끝납니다.
오. 아,
아.
네.
가운데 상자 있네.
네, 그렇습니다. 저걸 먹으면 게임이 끝나고 블럭은 옮길 때마다 돈을 줘요. 그 돈으로 왼쪽에서 블럭을 강화하시면 되고 속도 같은 것도
오.
아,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신 좀 이런 거 그냥 잊고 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양찌님.
오케이. 아, 그래요? 네, 맞죠?
그래가지고 이제 양찌님이 저렇게 다리
<laughs>
<laughs>
만들고 있는 거 이렇게 제가 미사일로
아, 다리야!
우와!
아,
오.
부서지구나!
그런 느낌?
아, 부서지구나.
그렇습니다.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케이. 이렇게 하시자는 거죠?
견제를 잘해야겠다.
테스트를 나한테 했다?
좋아요.
나 오늘 미친 개가 된다.
그리고 누가 나를 쐈냐를 궁금하시면 그냥 탄 색깔 보시면 알아요.
네. 아, 탄이 날라.
색깔?
아.
그쵸?
아,
방금 이제 노란색 탄이 너드한테 맞춰졌잖아요.
아. <laughs> 아, 조용히
네.
뭐, 잠시만,
쌌는데.
<laughs>
뭐야?
<laughs>
너드는 몰랐나봐요.
어?
아,
뭐야?
아.
뭐 있었던 것 같은데?
조용히 하고 쌌는데. 아. 야, 누구냐?
야, 나 봤다, 양찌. 너 진짜 각오해라.
<laughs>
맞냐? 맞냐? 아, 가까워서 못 볼 줄 알았는데.
나 멀티태스킹 잘한다.
어, 코아 쪽에 누가 쌌다.
네.
코아 쪽에 누가 쌌다. 양치가 쌌다. 코아 쪽에.
응, 아니야, 아니야.
노란색 봤다, 노란색 봤다.
아, 파란색이다, 파란색이다.
아, 봤어? 봤어? 아, 봤어?
<laughs>
아, 이걸 보네.
굉장히 방심하고 있네.
라장이 제일 나빠.
어.
그리고 미사일을 사람한테 정방으로 맞추면 사람이 죽긴 하는데 그 몇 초 후에 부활을 해요.
어!
근데 맞출 수 있을까요?
오!
근데 맞출 수 있을까요?
오!
그럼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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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갑자기! 야! 야!
<laughs> 죽었나? 죽었나?
협공
찍었나?
피, 빨간색 피.
좋았다.
아슬아슬하게 남았다, 피.
안 죽었어?
아, 누가 벌써 그러냐.
오.
아!
아, 예측하셨는데.
아우야! 아!
아, 떨어졌다, 떨어졌다.
<laughs>
이르.
떨어졌다, 떨어졌다.
방금 뭔가 날라온 것 같아.
야! 정방이다!
아니, 근데, 아, 잠시만. 아, 잠시만.
<laughs> 나한테 들어오는데 너도야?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미안해, 미안해.
<laughs>
은근슬쩍 견제한다.
아, 아니, 어떻게 여기,
오케이. 초록색 쌌구나. 한 대!
와, 이거
<laughs>
야, 코아 막아, 코아 막아, 얘들아,
저것도 망했네.
짱 많이 왔다?
코아 막아.
코아 막아 하면서 지금 본인이 다리 만들고 있어, 쟤.
근데 택도 없어.
아이.
안 돼, 안 돼,
<laughs> 맞아,
아, 안
안 돼, 안 돼!
코아 막아, 코아 막아.
돼.
그거 어떻게?
아우! 아우!
나 하고 있어.
예!
아, 코아 쏴야 돼!
안 돼, 뭐야!
<laughs>
아!
아, 뭐야!
어, 열심히 했는데.
아, 내가 이길라 했는데.
자, 이런 식으로 진행되는 게임이란 거 아시면 편하실 것 같습니다.
아니,
오, 나 빨간 팀.
안녕하세요!
오케이! 3명 팀이다!
뭐야?
안 돼, 우리 두
어!
안녕하세요!
명쯤이야.
진짜 비상.
분업해야 돼.
오, 좋아.
분업?
분업해, 분업.
분업해야 될까?
어떻게 분업하지?
아, 내가 죽을게. 너는 살아.
<laughs> 분업이 그런 분업이었냐고.
<laughs>
내가 몸으로 다 막을게.
<laughs> 나 이런 식으로 계속 간다.
막을 수 있는 거지?
응.
오케이, 코아 계속 가.
오케이, 오케이. Let's go, let's go.
아니, 3대2잖아.
어이구.
야, 난 양심 다 죽었다.
괴롭히지 마.
야, 그래.
네, 양 잡았어, 양 잡았어. 멍청이, 아!
야, <laughs>
<laughs> 이거지, 이거지.
<laughs>
야,
안 돼.
뭐.
논리 다 훅 갔네.
야, 난 야.
야, 그래, 너네는 그래도 난 계속 안 쏘고 있긴 한데 꾸준히 <laughs> 자꾸 우리 팀 쪽에서 미사일 날라간다, 저쪽 팀으로.
멋있다.
아, 우리
아주 열심히 하고 있다고.
그만해.
날라오고 있긴 하구나, 우리도.
내 다리가 안 늘어나요. 다리가
<laughs>
<laughs> 아니,
계속 그대로.
<laughs> 나도.
어차피 그냥 하나는 포기했어.
아야!
다리 하나는 오, nice, nice, nice.
양찌가 영혼으로 만든 다리 부서지는 중.
좋다.
와, 좋다.
영혼도 부셔버려.
야!
진짜. 갈아 부숴버려.
<laughs>
<laughs> 영혼, 그래?
다 부셔버려.
언니의 권위가 없다.
너?
언니 아니야, 이제.
뭐? 그럼 뭐야?
<laughs> 오케이.
언니 아니고. 어, 안 돼!
야, 달아 먹어놨다.
나이스.
언제 먹었어?
뭐야? 야, 너 아까 나 언니 아니라 했지? 너도 내 동생 아니야!
하지마!
<laughs> 양찌야, 이길 수 있겠냐?
당연하죠.
한번 싹 이어줄게.
뭐지? 와,
저게
짱 빨라.
오.
뭐야?
이게 뭐야?
<laughs>
우리 보장은 아파트 들고 다녀?
<laughs>
이거는 오빠 차이다, 오빠 차이.
<laughs>
쌌다 이거지.
와, 야, 협착했다,
<laughs>
우리 아니야!
협착했다. 야, 협착했다.
우리 아니야!
야, 협작했다.
우리 아니야.
이거 라장!
우리가 쏜 거 아니야.
이거 라장이
<laughs> 니네가.
우리가 쏜 거 아니야.
쏜 거였어!
아니야, 너네가 쌌어.
아니야, 니네가 쐈어.
협정 시작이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전쟁 시작이야, 이 자식들.
안 쐈어.
<laughs>
안 쐈어.
구멍이 숭숭 뚫린다.
몰라, 너네도 알아서 해. 너네가 쌌어.
그래!
안 돼! 아이고,
다리에
하지 말라
아이고.
탈모와.
했잖아!
<laughs>
원통하다, 원통해.
오케이,
아니.
이미 우린 끝났어.
서죠.
연대 책임, 연대 책임.
끝난 지 좀 됐어. 연대 책임 이러고 있는데 지가 쌌으면서.
그러니까
<laughs>
연대 책임 해야지.
뻔뻔해.
우리 팀이잖아.
최악이야. 아니요, 저는 파란 팀 아닌데요. 빨간 팀 이겨라. 빨간 팀.
빨간 팀 응원한다고 너가 빨간 팀이 되는 게 아니란다.
나 너무 서러워. 나 너무 서러워.
<laughs> 안 돼.
서러워. 아,
아, 빨리요.
이어져?
뭐야?
이어져?
아파트, 아파트네.
<laughs>
우리 다리는 안 부서지는구나.
예.
이어져 마라. 이어져 마라.
이어줘! 이어줘! 아, 큰일 났다.
우리 어떻게 우리 질 것 같아. 가운데다가 폭탄 쏴야 될 것 같아.
<laughs>
여기로 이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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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로
<laughs> 이어줘! 이어줘!
전세탄을 쏠까?
이어져.
예!
뭐야? 아, 뭐야? 잉?
예!
세 개 중에 두 개 이상을 먹으면 게임이 끝나나봐.
어러. 하나만 줍쇼. 하나만.
아, 먹어봐, 먹어봐. 먹으면 돈 준다.
하나.
먹으면 이거 먹으면 돈 준다, 막?
하나만.
돈 준다?
와,
와,
네, 하나는
진짜?
그래?
줄만하다.
그래요?
저는 몰랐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번 거 내가 안 할게. 그럼 내가 안 먹을게. 너네가 한번 해봐. 나 쏘지도 않을게. 빨간 팀 다리. 야, 한 번 왔다 갔다 하면 끝나겠는데? 한 번 왔다 갔다 하면 끝나야. 끝나, 끝나. 빨간 다리 끝난다. 끝난다, 끝난다, 끝난다.
야, 이씨.
<laughs>
예! 이것이 언니, 이것이 언니. 아야!
<laughs>
제발 두 명인 팀.
냐코야 안녕!
와, 큰일 났다.
냐코야 가자!
아니,
<laughs>
젠장.
아니 진짜 당신들 그렇게 살지 마라.
일만해.
<laughs>
일만해. 착하게 다리만 쌓았더니 신께서 대장을 내려주셨습니다.
그래, 전에 고생 많았지?
감사합니다.
그래.
어제 얄미운데?
<laughs>
바보들아, 이번엔 내가 이긴다.
얘들아 알지?
과연 어떻게 될지 몰라.
쟤네들은 2대1 대 1대 1로 생각하겠지만 사실은 3대 2라는 거.
<laughs>
<laughs>
그치.
근데 얘들아, 그거 알지?
우리가 팀이잖아.
라장 저 말하고 지 다리만 열심히 쌓을 거라는 거.
아, 뭔 소리야 얘들아. 팀이야 우리
<laughs>
근데
팀.
라장을 노려.
나도 그러고 있었음. 우리 팀이 아니잖니,
와우.
야, 노란색이 우리 쌌다.
이잖니.
노란색 우리 쌌어, 냐코야. 노란색이 우리 쌌어.
아니,
노란색이 우리 쐈어. 나
<laughs> 노란색이 우리
노란색이
노란색만 노려.
쌌어.
쌌어. 노란색 쌌다.
노란색.
노란색 쌌다.
노란색만 노려.
노란색이 쌌다. 노란색이 쌌다. 노란색이 쌌다.
야!
노란색이 쌌어.
이거는
노란색이 쌌다.
노란색만 노려.
노란색이 쌌다. 노란색이.
<laughs>
노란색이 나쁘다. 노란색이 평화를 어겼다.
노란색이 범인이야.
노란색이 병화를 어겼다. 노란색이 병화를 어겼다.
아니, 바보들아, 바보들아. 우리 3대 1이
<laughs>
초록색이 쌌다.
2잖아.
초록색이 쌌다. 초록색이 쌌다. 초록색이 쌌다. 초록색이 쌌다.
<laughs>
초록색이 쌌다.
초록색이 사람을 죽였다.
아, 아니야, 그런 적 없어. 그런 적 없어.
아, 개웃기네 이거.
와, 이거 다리가 한순간에 이렇게 빨리 무너지구나.
야, 근데 양찌다리가 아까 개웃겼던 게
진짜.
와.
너스랑 라장이랑 같이 싸주는 게 개웃기네.
리얼. 아니, 진짜 그러면 안 되지.
야, 근데 파란색, 야, 파란색 거의 다 왔어.
3대 1이랬잖아.
옆!
파란색.
그니까.
노란색이 또 우리 쌌다! 노란색이 쌌다!
노란색이 쐈다. 노란색을 노려.
노란색이 우리 쌌다!
노란색 싸, 노란색 싸, 노란색 싸, 노란색 싸.
잘못했어요. 진짜 잘못했어요.
야, 노란색 싸우면서 파란색 쏘는 건 뭐냐?
어, 잠깐만, 초록색, 잠깐만, 초록색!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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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초록색이 나쁘다.
빨간색도 샀다. 빨간색도 샀다.
<laughs>
빨간색 조용히 조용히 다리 찾고 있다.
야, 그러면 한번 궁금하긴 한 게 이미 야코랑 나랑 이제 이겼잖아.
응.
근데 유리한 것도 없잖아 했으니까 이제 진짜 너네 중에 먹어라.
응.
너네가 먹어라.
오케이.
아, 오케이. 뭐 어쩌자는 거지?
조금 줄여줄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해보자는 건가 진짜로? 감당돼? 감당돼?
<laughs>
감당돼?
라찌!
진짜.
라찌!
아, 난 감당 안 돼.
장치 가자!
난 감당 안 돼. 미안, 미안, 미안. 미안, 미안. 난 감당 안 돼.
<laughs> 아니, 2대1, 2대1 감당돼.
미안.
2대1 감당돼.
아, 안 되는 것 같네.
2대1.
안 되는 것 같네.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양쪽에서 날라올 텐데.
야코야, 야코야.
융성해야 돼.
네.
야코는 쏘고 싶은데 쏴 그냥.
아싸! 고삐 풀렸다.
<laughs>
스나이퍼 타워 on!
근데 왜
오, 잘 피하는데.
아, 왜 날 쏘냐고! 왜 날 쏘냐고!
가는 다리는 똑같냐 왜?
아, 다리가 안 늘어!
<laughs>
아니, 왜 다 났어?
아, 언제 끝나는데!
<laughs> 몰라, 몰라!
이씨, 열받네.
열받으면 어쩔 건데.
이거 내가 노란색 가만 안 둘 거야.
<laughs>
내가 이거 과자 사준 사람 도와준다고 도와줘.
야, 내 다리 불쌍하지 않냐?
짜증나. 나 진심으로 화났어 지금.
<laughs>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우와!
걱정하지 마세요. 진짜 싸우는 겁니다. <laughs> 자,
이야!
그래.
여러분들 한번 쏘지 말고 한번 끝까지 계속 해보시죠.
오케이, 이제
네.
안 쏘고요?
노템전, 노 바주카전.
바주카 쏘면 그냥 코아TV 제명하겠습니다.
저,
<laughs> 갑자기 다들 정신 차렸나?
맛있는 거 못 먹어. 맛있는 거 못 먹어.
양찌는 확실히 불리하긴 해.
<laughs>
나쁜 말 마렵다.
다들 지금 초록이랑 노랑은 지금 빨간색 쏘고 싶어 안 달란 것 같은데.
아, 쏘고 싶다.
아, 빨간색 한 발만 쏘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진짜, 진짜, 진짜 알아?
<laughs>
초록색 딱 한 발만 쏘면 안 되나?
각자 한 발씩.
자, 여러분들.
제명 되자 그냥.
자, 그럼 여러분들 라장, 야코, 너드, 양찌 한 발씩 쏘게 해드릴게요.
각 인당 한 발씩.
하나 둘 셋 하면 쏘자. 하나 둘 셋 하면 같은 자리에.
양찌 쌌고, 양찌 쌌고.
이제 양찌 쌌고.
양지야, 그 땅으로 쏘면 어떡하니?
<laughs> 자, 지금 쏘세요.
<laughs> 아니, 급해가지고, 급해가지고.
안 쏘면 끝납니다.
아, 훌차!
어.
<laughs>
야, 왜 나한테 쏴! 왜 나한테 쏴!
<laughs> 거기 다리가 너무 깔끔해 보였어.
저쪽 다리는 안 깔끔하냐?
저 과연?
오,
너도 한 번만 더 하면 되는데?
한 번, 한 번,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오,
아, 난 두 번은 더 해야 돼. 아, 난 안 돼.
아, 라장씨 할 수 있어.
어!
어, 뭐야? 어?
오?
뭐야?
내 다리 있어!
아, 뭐야?
이렇게.
내 다리 어디 갔어?
R.A.P.
자,
자,
내 다리 어디
이렇게.
이제 우승해볼까?
갔어?
자, 이제 우승해볼까?
아니, 야, 이러려고! 야, 이러려고! 이러려고 그랬냐?
<laughs>
와, 진짜.
<laughs>
자, 아무튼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희망 고문이 제일 나쁜 거야, 이 자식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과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친구들의 노력이 이렇게 박살나게 재밌었다면 댓글 한 번씩 더 남겨주세요. 그럼 이만 안녕!
빨리, 빨리, 빨리 쏴 죽여, 쏴 죽여, 쏴 죽여, 쏴 죽여.
<laughs>
쏴 죽여, 쏴 죽여, 쏴 죽여.
안녕.